제백오십 강입니다. 주임차법 이어집니다. 우선 변제권 말씀드렸죠. 이제 최우선 변제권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최우선 변제권은 담보물권 그리고 국세 가산금보다 우선 변제가 이루어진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 주택에 예를 들어서 저당권이 설정됐었습니다. 그 뒤에라도 임차권이 들어가는데 이게 최우선 변제라면, 다시 말하면 소액 보증금이라면 그 중에서 일정액은 앞에 있는 저당채권보다 먼저 돈 받는다 그 말입니다. 아주 센 거지. 그러니까 아주 세기 때문에 금액을 너무 많이 하면 안 되는 거지. 이 저당권이 그래서 저당 잡을 때 은행에서 주택을 저당 잡을 때는 감평할 때 이 소액 보증금이 몇 개나 들어가겠는가 그거를 감하고 빌려줍니다. 어, 어찌됐든 간에 우선 변제라고 하지 않고 최우선 변제 이런 말을 쓴 것은 담보물권이나 기타 국세 가산금보다도 먼저 돈 받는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. 그런데요, 그 요건을 봤더니 먼저 소액 임차인이어야 된다. 그런데 소액 임차인 보증금 전부 다 우선 변제 받는 건 아니고 그 중에서 일정액만 우선 변제 받는다. 여러분 지금 보았듯이 엄청 강력한 겁니다. 선순위 담보물권이나 국세 가산금에 우선하기 때문에 이 액수를 많이 잡아버리면 실질적으로 집주인이 담보가치 이용을 못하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범위를 정해가지고 소액보증금으로 한정을 했고 그 우선변제 범위로 일정액으로 한정을 했던 겁니다. 그런데 이거를 네 단계로 이렇게 나누었어요. 금액이 각각 다릅니다. 서울이 제일 많습니다. 그리고 네 단계라는 걸 알아두시고요. 그리고 서울을 기준으로 얘기할 때 구천오백만 원 이하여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일억 원짜리 보증금, 전세 보증금 여기에 대해서는 우선 변제 말고 최우선 변제는 인정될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아무리 많아 보아야 삼천이백만 원까지만 우선 변제가 된다라는 걸 유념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러니까 서울 있고 인구 과밀, 과밀 인구 억제 권역이 있는데 금액이 좀 줄어들었습니다. 그리고 광역시가 있는데요. 인천하고 거기에 관련된 군지역은 빼는 겁니다. 그리고 안산, 용인, 김포 이런 데는 광역시는 아니지만 금액이 꽤 많습니다. 그리고 기타 지역, 기타 지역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. 어, 여기서 주의할 것은 이거 개정 규정이 있는데요. 이거는 이영 시행 당시 존속 중인 임대차 계약에 대해서도 적용한다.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옛날에는 예를 들어서 팔천만 원이었는데 이제 구천오백으로 이렇게 올라갔을 때는 어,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이 조건에 안 맞았더라도 금액을 여기서 상향 조정하니까 해당됐다 하더라도 최우선 변제권을 인정하겠다 이런 취지가 되겠습니다. 두 번째, 대항요건을 구비하고 또 그것이 유지돼야 됩니다. 여러분 확